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창공 아레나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야, 사전 예약을 했는데 왜 정식 출시한지도 몰랐죠. 자, 바로 한번 어떤 느낌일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게임 같은 경우는요, 광고에서 나왔다시피 500연뽑을 증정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500연뽑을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우선 일반 소환, 우정 소환, 고급 1000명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일반 소환 쪽으로 무료 소환 봅시다. 누굴 줄지.
獲物はどこだ？
자, R등급 캐릭 하나 주고요. 자, 우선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것 같고, 여러분들 덱 구성은 5명까지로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뭐 법사도 있고 원거리도 있고 근거리 캐릭도 보여지고 있어요. 우선적으로 2년 시스템이 존재하고, 여러분들 게임상 스피드를 올라갈 수 있는데요. 우선 초보자 가이드인 튜토리얼이 끝나야 된다고 하네요. 자, 이제 고급 쪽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쪽이네요. 과연 누굴 줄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WSR 제로.
心臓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다 똑같이 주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자, 우선 개인적으로 창공아레나 사전예약 보상을 받아봤더니요. 자, 5성 영웅 조각 50개짜리 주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죠? 고급 소환 스크롤 100개짜리 주네요. 3성에서 5성 준다. 자, 공식 홈페이지에 나왔던 활성화 코드 한번 입력해볼까요? BSAR ENA 숫자 1. 요 부분이었거든요. 수령. 아, 요것도 100개 주는구나. 좋았어, 좋았어. 수령. 요것도 수령. 자, 그렇다면은 바로 뽑기 쪽으로 한번 가봐야겠죠, 여러분들. 소환. 야, 우선은 200연 뽑을 할 수 있는 거야? 자, 우선은 하나씩 뽑아볼게요. 10회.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캐서린하고 아수라를 무조건 가져가면 좋다고 했거든요. 나왔다. 누군데? 드라큘라? 나빠 보이진 않고. 다시 한번. 아직 뽑기 많아요. WSR을 무조건 하나는 주는 건가? 아, 주는 것 같은데. 아, 아니네. SR은 기본적으로 하나 주는 것 같고 WSR은 무조건 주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자, 아직 많이 남았다. 캐서린하고 아수라 잡고 가자, 여러분들. 과연
森の旋律に耳を傾け。
앨리스. 약간 힐러 같죠, 여러분들? 제발. 과연 빛나라. 아, SR. 자, 또 한 번 10회. 느낌 좋다. 과연 아, SR. 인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뽑기에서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WSR이다 이거.
血の力は限りがない。
아, 이 중복되면은 그래요. 우선은 키우레가 중복되는 건 나쁘지 않아. 계속 가볼게요, 여러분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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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死は本当に
샤티야? 아니, 캐서린하고 아수라는 안 보이는데? 13번 남았네. 아직도 많이 남았네, 여러분들.
과연 SR.
朗報で。
제발 줘라. 나왔다. 과연!
歌はいつも座りの幸せ。
칼리프. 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大切にしてくださ
호타루. 우선 다대다 대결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또 SR이다.
い。いらっしゃい。
아, 산드라. 연금상인이라고 해요. WSR 그래도 잘 주는 것 같은데? 야, 이번에 나왔어.
血の 力は限りが ない。
아, 드라큘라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야, 뽑기가 많으니까 좋긴 하네. 이번에 SR.
朗報でな。
이번에도 나오나요? 아니고.
よろしくお願い し
야, 설마 안 나오는 거 아니겠지?
あな
야, 200번 넘게 해갖고 아수라가 안 나온다고?
ます。
제발. 나왔다. 무조건 나왔다. 일리아. 힐러네요. 하나 더. 우와! WSR 두 개야!
私の服を持ってきて。
점술가 맥스? 아, 내가 원하는 게 좀 줘야 되는데. 오, WSR 두 개도 한꺼번에 나오네, 여러분들. SR.
数えきれない。
황천 캐릭. 몇 번 안 남은 것 같은데? 제발. 오스만. 야, 제발 하나만 주라. 제발! 아, 안 나와.
ミス、ご報告いたします。
안 돼. 이즈리얼 닮았는데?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片手で は乗れま せ
야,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마지막인가? 이번에, 제발. 두 장이다. 그렇지.
要件は何だ。
노사. 자, 근거리 같죠?
ん。かかってこい。
헤라. 캐릭 진짜 많네, 여러분들. 아, 끝났다. 자, 우선 영웅 쪽에 보시면은 WSR 쪽에 엄청 많거든요. 자, 우선 얘가 메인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많기 때문에. 자, 진급 한번 봅시다.
俺の血がさらに強くなった。
아, 이런 식으로 진급해주고. 아, 골드 부족이라고? 야, 승급은 어떻게 해야 돼? 아, 5성 영웅짜리 이게 3장이 필요하고 드라큘라 하나. 이거 나 있잖아. 자, 조각 50개 수집 시 5성 영웅 소환 가능. 높은 확률로 WSR 출연이다. 자, 합성 갑시다. 호타루 있는 거 아니야? WSR에 좋긴 한데 있잖아 이거. 자, 기본적으로 WSR 위주로 한 번 더 배치를 해보죠. 이래도 좀 또 빼주고 드라큘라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얘로.
私は年を 招く。
오, 근거리 좀 멋있는데? 똑같은 애는 못 넣네요. 그 다음에 근거리 요 캐릭을 넣을까? 요 캐릭을 넣을까? 아, 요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11스테이지가 되니까요, 게임상 스피드가 매우 빨라졌어요. 간단하게 찍먹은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나쁘진 않아요. 뭐 기본적으로 요런 느낌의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나 할만하고요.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혹시나 리세하실 분들은 서버를 옮겨가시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창공아레나라는 게임 개인적으로 플레이해봤는데요, 아직까지는 흠잡을 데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잘 퍼주고 캐릭에 관련된 부분도 나쁘지 않게 수집하는데 어려움이 없어 보이고, 여러분들 도감을 완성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다이아 수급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도 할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요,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